지금 방송통신위원회에 이진숙 위원장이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과방위에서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법안이 방송통신위원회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편하면서 사실상 위원장을 새로 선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럼 아까 그 부의 업무가 추가되면 장관이 바뀌지 않고 청문회도 새로 하지 않는데 지금 방송통신위원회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업무가 솔직히 뭐가 다른지 총리님 혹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?
어, 일단 이것은 전혀 새로운 기구가 새로 만들어지는 것이고요. 아마 오티티를 제외한 방송 사업 부분까지가 결합이 된다, 이렇게 제가 들었, 들었습니다.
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에너지가 환경에 추가되는 것보다는 경미한 변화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, 저는 그래서 이 방송통신위원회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편되는 과정에서 사실 업무의 영역이 지금 있던 거에 비해서 크게 변화가 있다 보지 않습니다. 일부 정보통신 어, 기능이 더 넘어오고 과기부에서 넘어오는 것 외에는 큰 변화가 있지 않고, 다만 이제 위원 선출 방식, 위원장 선출 방식에 대해서 법에 새로 규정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어떤 위원회 조직의 새로운 업무 분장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정권의 불편한 인사인 이진숙 위원장을 교체하기 위한 위인 설법 같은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이진숙 위원장 때문에 조직을 막 새로 만들어야 될 정도로 그렇게 비중 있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.